오늘은 광복 칠십삼 주년이면서 위대한 대한민국 건국 칠십 주년입니다. 이 가장 중요한 국가적인 행사를 종북 좌파 정권에서는 전혀 기억하지 않고 오히려 국계 정권 수립한 구구절날 정상회담을 하느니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이 합법적으로 생겼는지를 우리 먼저 직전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직전 영상 주세요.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일일 국호가 결정됐다. 새 국호는 대한민국. 칠월 십칠일 헌법이 공포됨으로써 우리나라는 마침내 이권 민주국가로서 새 역사를 열게 됐다. 국회는 초대 대통령의 이승만 박사, 부통령의 이시영 옹을 선출. 칠월 이십사일 정 부통령 취임에 이어 이범석 국무총리, 김병로 대법원장도 각각 취임했다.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영시를 기해 세계만방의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 선포되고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중앙청 광장에서 성대한 경축식이 열렸다. 유엔은 대한민국을 한반도에서의 유일한 합법정부로 공식 승인.
네, 이렇게 제헌의례를 통해서 국호가 결정이 되고 헌법이 결정이 되고 정통령, 부통령 선출된 유일, 인류 역사상 유일한 유엔의 헌장에 따라 생긴 위대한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한애국당 주최로 공식적인 건국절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대형 태극기 단상 중앙에 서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출연! 국기에 대하여 경례! 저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과 발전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카이로스 오케스트라 음악 감독이시며 지휘자이신 도정구 선생님의 지휘와 대한애국당 청년 일곱 명의 청년이 올라와서 선창으로 애국가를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순국선열 호국영령 태극기 국에서는 일동 동령 바로 국보 초대 이승만 대통령, 호국강병 박정희 대통령 각하, 자유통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일동 차렷 대통령께 대하여 경례 충성!
바로! 네, 그러면 자리에 편안히 앉으셔서 이제부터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유엔의 헌장과 이념에 따라서 국제적인 합법적인 정부로 탄생이 되었고 유엔 총회에서 인증을 받은 유일무이한 나라로 지금 칠십 년 만에 인류 가장 선진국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대한민국의 건국을 위해서 오늘 개회사를 이규택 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 광복 칠십삼 년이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에 좀 우리가 등한히 했던 애국열사가 동상이 있습니다. 바로 저분입니다. 저분이 강우규 열사, 천구백십구 년 팔월 달에 일본의 총독 사, 사이토가 올 때 바로 서울역에서 폭탄을 터뜨려서 그 사이토라는 놈이 죽지는 않았습니다만 세계 만방에 대한민국 독립정신을 알렸던 그 강우규 열사의 동상이 저기 서 계십니다. 우리 그분을 향해서 다시 한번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애국열사 강우규 선생님에 대해서 경례! 잘 모르십니까? 강우규.